안녕하세요. 베트남 아는형님 조수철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음, 베트남에 진출하시고자 하시는, 어, 우리나라 대표님들에게, 어, 조금이나마, 어, 도움이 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어, 간략하게나마, 어, 베트남의 이제 하노이 또 경제수도 호치민의 사람들의 성향과, 어, 쇼핑을 할 때, 어, 관습들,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어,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제 북부 사람들은, 어, 심사숙고를 해서 물건을 이제 구입을 하는 편입니다. 반면에 이제 남부 사람들은, 어, 상품에 대한 첫 인상을 굉장히 중요, 중요시하게 여기고요. 어, 두 번째로 이제 북부 사람들은, 어, 외적인 면에 신경을 쓰지만, 어, 남부 사람들은, 어, 실용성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깁니다. 또 세 번째로는, 음, 북부 사람들은 이제 필요성이 분명해야지만이 구입을 하고요. 어, 남부 사람들은 이제 즉흥적으로 물건을 구매를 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는 이제 북부 사람들은, 어, 음향 효과에 관심이 많고요. 또 남부 사람들은 이제 흥미로운, 어, 광고를 좋아합니다. 다섯 번째로 이제 북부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어, 승용차나, 어, 핸드폰을 구매할 때, 어, 브랜드를 중요시하고, 또 심지어 상대방이, 어, 어떤 브랜드를 사용, 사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이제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어, 또한 이제 샴푸나, 어, 미용품 등의 경우에도, 어, 특히 이제 품질에, 어, 신경을 많이 쓰고요. 어, 질이 좋으면 이제 가격은 그다지 구애를 받지 않는 편입니다. 반면에 이제 남부 사람들은, 어, 디자인이나 저렴한 이제 상품을, 어, 선호하고 이제 가성비에 대한, 어, 의식도가 높습니다. 어, 베트남에도 이제 명품 브랜드들이, 어, 매장들이 있고 백화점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명품 브랜드에 대한, 어, 하노이와 호치민 사람들의 의식 비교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하노이에서는, 어, 성공적인 삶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육십삼 퍼센트, 어, 또 호치민에서는 성공적인 삶이라고 생각하는 게 팔십이 퍼센트, 아, 그 다음에 하노이에서는 과시와 허세다 라고 생각하는 게 십팔 퍼센트, 어, 또 호치민에서는 과시와 허세다 라고 생각하는 게 이십이 퍼센트, 또 하노이에서는 부유한 삶을 누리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게 십삼 퍼센트, 또 호치민에서는 부유한 삶, 부유한 삶을 누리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사십육 퍼센트, 또 하노이에서는 좋은 안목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구 퍼센트, 또 호치민에서는 좋은 안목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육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아, 명품 브랜드에 대한 의식도 벌써 이제 하노이와 호치민이 굉장히 많이 다르고요.
어, 한편에, 한편 이제 초고가, 어, 브랜드는 하노이에 지점을 먼저, 어, 개설을 해서 열고 있습니다. 어, 베트남에서 이제 하노이 출신의 소비자들은, 어, 남부보다 상대적으로 이제 과시적 소비 성향이 강하다고 알려져 있고요. 어, 하노이인들은 이제 명품을 소비함으로써, 어, 사회적 지위를 과시하고, 어, 사회 구성원들에게 인정받으려는, 어, 소비 성향이 비교적, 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천년 이상 하노이는 수도였고요. 또 따라서 지배층의, 어, 유교적 권위주의가 많이 남아있는 탓으로도 보일 수 있습니다. 어, 일예로 이제 최고가 자동차 브랜드 롤스로이스와, 어, 람보르기니가 하노이에, 어, 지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 명품으로 이제 분류되는 의류 브랜드 루이비통도, 어, 천구백구십칠 년에, 어, 처음으로 베트남 하노이에 매장을 열었습니다. 또한, 어, 세계은행, 어, 자료에 다, 따르면, 어, 당시 베트남의, 어, 일 인당 지디피는 삼백육십일 달러로, 어, 세계 평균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루비똥 매장 같은 경우는 호치민시 지점은, 어, 이천칠 년에, 어, 들어서야, 어, 생겨났습니다. 어, 참고로 이제, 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음, 실예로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어, 베트남 대사관이나, 어, 이제 정부와 관련돼 있는 이제, 어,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하노이에 가고요. 그리고 이제 경제적인, 어, 뭐 제품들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호치민에 주로 가고요. 어, 그리고 이제 수입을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이제 달랏이라는 지역에 이제 제가 주로 갔는데, 어, 제가 이제 베트남을 가기 전에는 한국에서 이제 요식업을, 어, 이십 년 가까이 했고요. 어, 근데 이제 베트남의 하노이에 가니까, 어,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브랜드들이, 어, 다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상당히 좀 깜짝 놀랐습니다. 어, 한인들이 이제 호치민보다는, 어, 숫자적으로 굉장히 작은데도 불구하고, 어, 브랜드들이 그렇게 다 들어와 있어서, 어, 깜짝 놀란 반면에 호치민에 가니까 그 브랜드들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깜짝 놀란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음, 그게 지금 이제 말씀드렸던 어떤 명품들이나, 어, 이런 부분들이, 어, 하노이에 먼저 상륙을 한다는 건, 어, 앞서서 이제 여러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아, 수도이기도 하고 또 이제 많은, 어, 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 실질적으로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 하노이에 다 몰려 있다라고 하는 말들이 어, 허위 사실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이제 베트남에 진출하시고자 하시는 대표님들께서는 어, 이런 자그마한 정보지만 어, 참고해 두셨다가 진출하시는데 아, 조금이나마 아, 보탬이 되시기를 어, 기원하는 마음으로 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이제 마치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어, 더 좋은 정보와 좋은 영상으로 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